오디세이 학교의 기본적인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세이 학교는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교육과정을 통해 고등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일 년의 전환학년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일반 고등학교에 학적을 둔 상태에서 일 년을 보낸 후 이 학년 또는 일 학년으로 복교하는 위탁교육을 하고 있답니다. 오디세이에서는 학생들 스스로 삶의 의미와 방향을 찾고 삶과 배움을 일치시키려 노력합니다. 이런 배움을 하기 위해 아주 중요한 교육 원리 네 가지가 있어요. 여러 교과목들과 학교의 울타리를 경계짓지 않고 배우는 넘나들며 배우기, 스스로 경험하고 실행하며 배우는 스스로 배우기, 여럿이 서로서로 돕는 서로 배우기, 직접 해보면서 배우는 하면서 배우기. 이 네 가지 교육 원리를 기준으로 배움이 잘 일어나는지 돌아보기도 해요. 하지만 좋은 방향과 교육 원리만 있다고 해서 다가 아니에요. 이걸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로 선생님이죠. 오디세이 학교에서는 길잡이라고 불러요. 한 명의 길잡이가 열 명 정도의 학생을 담당하고 있어요. 왜 길잡이일까요? 말 그대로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길잡이들은 학생들의 모습에 관심을 가지고 긴밀한 소통을 통해 잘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오디세이 학교는 하나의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아요. 학생들의 배움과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다섯 가지 기관들이 있습니다. 혁신파크, 이룸, 민들레, 꿈틀, 하자가 협력하고 있어요. 혁신파크는 은평구에, 이룸은 서초구에 있고, 영등포구에는 하자, 꿈틀은 종로구, 민들레도 종로구에 위치합니다. 각 기관은 비슷하면서도 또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죠. 다섯 개 기관의 공통교육과정과 선택교육과정을 소개해 드릴게요. 공통교육과정엔 글쓰기, 자치활동, 여행, 멘토특강, 기획활동과 국어, 한국사, 영어, 수학, 통합사회, 통합과학 같은 보통 교과도 있답니다. 선택교육과정엔 인턴십, 문화예술, 인문학, 시민참여, 과학문화, 예술공방, 프로젝트, 문학과 성장이 있어요. 이 중 각 기관은 두 가지씩의 주요 과정이 있습니다. 먼저 혁신파크는 글쓰기 집중인 문학과 성장, 시민참여, 이룸은 예술공방과 디지털 세상 읽기, 꿈틀은 인턴십이랑 문화예술을 다뤄요.
하자에선 프로젝트와 세상 읽기를 한답니다. 민들레는 독서 토론 집중인 문학과 성장, 그리고 프로젝트가 집중 과정입니다. 저희 민들레의 선택 교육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프로젝트에선 학생들이 어떤 활동을 할 때 직접 회의를 하면서 기획을 해요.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며 주체적인 힘을 길러요. 독서 토론 집중인 문학과 성장은 문학 작품을 통해서 나를 들여다볼 수 있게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디세이 학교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였습니다. 안녕.